제이 선현기청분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좌기 편단우견 우술착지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유세존 여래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 응운하주 운하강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강복기심 유연세존 원요용문. 그때 대중 가운데 있던 수보리 장로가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 무릎을 땅에 대며 합장하고 공손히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보살들을 잘 보호해 주시며 보살들을 잘 격려해 주십니다. 세존이시여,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선남자 선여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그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수보리여. 그대의 말과 같이 여래는 보살들을 잘 보호해 주며 보살들을 잘 격려해 준다. 그대는 자세히 들어라. 그대에게 설하리라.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선남자 선여인은 이와 같이 살아야 하며 이와 같이 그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 예, 세존이시여 라고 하며 수보리는 즐거이 듣고자 하였습니다.